에녹, 2024년 문화연예 대상 성인 가요 부문 수상. 예술과 대중의 경계를 허문 독보적 아티스트. 2024년 12월 10일 대한민국 문화예술계는 한 인물의 활약으로 더욱 빛났다. 그 주인공은 바로 배우 겸 가수로 활동 중인 에녹이다. 제32회 대한민국 문화연예 대상에서 성인 가요 부문 최우 수상자로 선정된 그는 2024년을 자신의 해로 장식하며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독보적 입지를 공고히 했다. 무대와 스크린을 넘나드는 천재 아티스트. 뮤지컬과 TV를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에녹은 이번 수상을 통해 단순한 배우나 가수를 넘어선 예술가로 자리 잡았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공연의 영역을 넘어 한편의 예술 작품처럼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관객을 사로잡았다. 동시에 브라운관에서도 그의 감미롭고 깊은 목소리와 몰입감 넘치는 연기는 시청자들의 마음에 오래도록 남았다. 특히 에녹의 진정성은 수상 소감에서도 빛났다. 그는 지난 한 해 동안 과분할 정도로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았다며 자신을 응원해준 모든 이들에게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전했다. 그의 소감은 팬들과 대중에 대한 감사로 가득 차 있었고 그의 예술적 여정을 향한 경건함이 드러났다. 이러한 진솔함은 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더욱 분명히 했다. 뮤지컬과 트로트의 새로운 융합, 뮤트 장르의 선구자. 에녹의 음악적 여정에서 가장 두드러진 특징 중 하나는 그가 개척한 새로운 장르, 뮤트다. 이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에 뮤지컬 특유의 드라마틱한 감정을 결합한 독창적인 무대를 만들어내는 장르다. 그의 공연은 항상 관객들에게 특별한 감동을 선사하며 뮤트의 선구자라는 찬사를 받고 있다. 예술성과 대중성을 동시에 아우르는 에녹의 무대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선 이야기와 감동으로 다가와 팬들과 대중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특히 그의 노래 한 소절, 무대에서의 한순간은 대중에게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깊은 여운을 남기며 예술의 새로운 경지를 열었다. 팬들과의 진정한 교감, 에녹의 또 다른 매력. 에녹의 성공은 그의 탁월한 실력뿐 아니라 팬들과의 진정한 소통에서 비롯되었다. 그는 무대 위에서는 완벽한 퍼포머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지만 무대 밖에서는 팬들에게 따뜻하고 진심 어린 관심을 보이며 특별한 유대감을 형성했다. 그의 팬미팅이나 소셜미디어 활동은 단순한 팬 서비스를 넘어 사람 대 사람으로 이어지는 진솔한 관계로 팬들의 마음을 깊이 사로잡았다. 그는 항상 자신의 성공이 팬들의 사랑 덕분임을 강조하며 이를 바탕으로 더 나은 활동을 약속했다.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있다는 그의 진정성은 그의 대중적 인기를 더욱 굳건하게 만드는 핵심 원동력이 되었다.
문화예술의 중심에서 빛나는 하나의 브랜드. 이번 문화연예 대상 수상은 에녹의 예술적 여정에서 단순히 과거의 성과를 기념하는 데 그치지 않는다. 이는 그가 앞으로 펼쳐나갈 더 큰 도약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에녹은 단순히 무대와 스크린을 넘어 새로운 예술적 가능성을 탐구하는 예술가로 자리 잡았다. 특히 그의 뮤지컬 마타하리는 2025년 3월까지 공연되며 그의 연기와 가창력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또한 MBN의 현역과 왕위에서 매주 다양한 무대를 선보이며 그의 예술적 다재다능함을 지속적으로 입증하고 있다. 미래를 향한 새로운 도전. 2024년을 찬란히 마무리한 에녹은 이제 2025년을 향한 새로운 도전에 나설 준비를 마쳤다. 그의 예술성과 대중성은 단순히 한 해의 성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도 그가 만들어갈 더 큰 무대와 이야기를 기대하게 한다. 에녹의 이름은 이제 대한민국 문화예술계의 중심에서 빛나는 하나의 브랜드로 자리 잡았다. 그의 노래와 연기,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에서 우리는 예술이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감동을 경험한다. 앞으로 펼쳐질 그의 무대와 여정이 더 큰 기대와 희망을 불러일으킨다. 함께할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 에녹은 자신의 성과가 팬들과 대중의 사랑 덕분이라는 점을 잊지 않고 이를 바탕으로 더 나은 활동과 무대를 약속했다. 그의 다음 발걸음이 어떤 방향으로 이어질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그의 음악과 연기가 전할 감동과 이야기는 분명 우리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이다. 여러분도 그의 여정을 함께 응원하며 2025년을 기대해보는 건 어떨까요? 에녹과 함께할 대한민국 문화예술계의 미래는 이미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